안녕하십니까. 산업공학과 석사과정 박정원입니다. 지금부터 점진적 존 피킹 시스템 내 가우시안 프로세스 기반 효율적 저장 위치 할당 문제에 관한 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제 연구의 타깃 시스템인 점진적 존 피킹 시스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이제 창고 물류 시스템의 일종으로 이제 아래 그림과 같이 어, 이 자, 작업, 작업 영역, 어, 피킹해야 되는 작업 영역들이 컨베이어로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작업 영역 간의 어, 작업량 불, 불균등 문제가 이 생산성을 저하시키는 큰 요인 중에 하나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위한 게 저희 제 연구의 어, 목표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이 어, 구역 피킹 시스템에서 어, 작업량 불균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저장 위치 재할당 문제를 어, 새로 재정의해서 어, 풀게 됩니다. 이 저장 위치 재할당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아래 어, 아래 그림 예시와 같이 제품의 저장 위치를 이렇게 교환해주는 방식으로 어, 재할당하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 하지만 이 재, 재할당 같은 경우에도 이 큰 시스템에서는 굉장히 큰 비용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제한된 숫자의 재할당만으로 효율적인 개선을 이끌어낼지를 어, 집, 집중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앞선 슬라이드에서에 이어서 이제 이 동적인 저장 위치 재할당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를 어, 결정하는 문제가 있었고, 이거를 이제 가우시안 회귀 모형이라는 어, 통계적 기계학습 모형을 활용해서 어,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네, 가우시안 프로세스 이 대리 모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가우시안 프로세스 회귀 모형은 어, 어떤 값을 예측하는 그런 모, 예측 모델인데, 이제 특징이 이제 어, 어떤 예측값의 평균값과 분산값을 예측하는 것이 이 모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례 주문 정보에서 어, 어떤 특징들이 어, 저희가 원하는 생산성에 영향을 끼치는지 그거를 이제 추출해서 입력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어, 종간 어, 작업량의 분산과 그리고 어, 작업자의 총 이동 거리를 데이터에서 추출하여 사용하였고, 예, 그리고 예측하고자 하는 생산성 지표를 어, 주문 묶음의 그 평균 흐름 시간, 처리 시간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 가우시안 회귀 모형의 예측값, 아, 예측값의 평균과 분산을 어, 출력하는 특징 때문에 어, 저희는 그 값들을 활용해서 분포를 어, 산출할 수 있고, 또 분포를 통해서 어, 확- 확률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한 재할당이 얼마나 개선될 것인지 그 확률을 어, 계산하는 과정을 제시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어, 제, 제안한 어, 그 프레임워크의 그 진행 절차를 다시 정리하자면은 처음에 어, 이 가우시안 회귀 모형을 통해 가지고 가장 최적의 재할당 어, 후보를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선택한 그 재할당 후보가 어, 진짜 좋은지 어, 개선 확률을 평가해서 어, 재, 재할당을 수, 수행할지 결정하는 어, 방, 방, 결정하는 어, 과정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서 어, 제한된 숫자의 어, 제품들의 위치를 재할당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 저희는 이제 어, 저희가 제안한 방, 방식을 어, 실제 성능을 아래와 같은 시뮬레이션 모델을 통해서 어, 검증해 보았습니다. 실험 환경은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고 종래 기술과 어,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시험, 실험 결과입니다. 이제 실험 결과는 어, 보시면 이제 왼쪽이 종래 기술이고 오른쪽이 저희가 제안한 방법인데 어, 개선 확률 평가를 통해서 최악의 어, 실험, 어, 실험 경우들을 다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다 신뢰성이 높은 재할당을 할 수 있었으며, 이제 종래 기술은 두 번의 재할당으로 오 점 이팔 퍼센트의 개선율을 이끌어냈지만 저희는 이 점 이칠 퍼센트의 재할당만으로 칠 점 오일 퍼센트의 개선율을 얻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재할당을 통한 개선을 이끌어냈다. 이렇게 결, 결... 네, 그래서 저희 연구의 어, 결론을 다시 정리하자면 저희는 이 자동화된 이 창고 물류 시스템에서 동적인 어, 재정위치 할당 문제를 정의하고 어, 이거를 이제 어, 가우시안 회귀 모형이라는 어, 그 평균 흐름 시간 예, 추정 모델을 어, 제, 제, 제시함으로써 어, 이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재, 재배치 결정의 어, 위험도, 그러니까 개선 확률을 평가하는 과정을 추가함으로써 어, 생산성 개선에 보다 신뢰도가 높고 효율적인 어, 성취를 이뤄내, 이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연구로 이를 더 어, 발전시켜서 어, 가우시안 회귀 모형의 정확도를 높이고 어, 더 좋은 성, 어, 성능을 이끌어내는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